평타, 자기 발톱 Q, 은신, 한 번 더 은신, 점프 Q, <laughs> 점프 플래시 Q. <laughs> 어, poking 싸움 스타트구만. 수확! 아, 까비. 수확! 어, 나 뭐야, 내 수확이 아니야. 수확! 나이스! 와, 사이온 봐. 상남자다. <laughs> 나 사이온이랑 같은 라인전이네. <laughs> 아, 이 친구 졸라 웃기네. 야, 하필 질려. 야, 하지마, 하지마!
붐.
아이씨, 그래. 진짜 못됐어, 못됐어.
붐.
하지마! 자꾸 그러면 너 버리고 정글로 간다. 아, 왜 그래?
붐.
<laughs> 진짜. 잘가, 사이온. 수고했어. 아, 새끼 대, 대포 미니언 먹으러 온다. 아, 개새. 아, 여기, 여기 너무 지옥이야. 제발 포탑골드 좀만 뜯자. 제발 조금만 뜯자, 제발. 하나라도 씨야 삼백 원이라도 뭐 일 킬이야 이거면. 여기서 갑자기 궁이랑 유체화 킨 다음에 해주고 해준 다음에 점프해서 플래시 Q! Good! 땄으면 됐어. 어, 사실 그거면 만족이야. 자기 개발도 나왔잖아. 어, 이거면 된 거야. 나 갈게. 트위치 이거 죽이자. 어디 갔어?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커트! 간다. 커트! 자기 발톱 축축 한 다음에 더블 쓰고 E로 도망가는 게 안 되네요. 어, 안 될 수도 있지. 가끔 이런 실수 정도는 해줘야지. 간다. 얘들아, 내가 간다. 내가 간다. 자기 발톱 한 다음에 Q 써주고 더블 써주고 궁 써줘서 은신하고 Q 점프로 막타. 그렇죠. 이거죠, 이거죠. 이게 전형적인 카직스의 플레이죠. 에, 압류, 압류, 압류. 사미라? 저거, 저거 제가 그냥 암살해 버리는 거 보여드리죠. 어, 또 은신했다가 자기 커트! 안 돼요, 안 돼요. 사미라님 그런 거 안 돼요, 안 돼요. 카직스예요, 안 돼요.
오케이.
바로 가주자. 물관 올려. 자기 개발도 평타 Q? <laughs> 이건 몰랐겠지! 이건 몰랐겠지! <laughs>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점프는 나의 이 스킬은 그저 자기 개발톱의 거리를 줄이는 용도일 아, 뿐이라는 아, 걸. 넌 이제 더 괴롭혀줄게. 음, 내가? 너 세라핀 죽이러 간다. 저거 세라핀은 그냥 죽이고 싶어. 마음에 안 들어.
오냥 죽일 거야! <laughs> 이 맛이야, 이 맛이야. 케일, 케일, 케일. 자기에게 발톱 Q! <laughs> 이 맛이야. 뭐야 이거? 아니 뭐야 저 녀석. <laughs> 아니 와, 와서 죽여주네. <laughs> 뭐야 쟤.
전장의 지배자.
요건 몰랐지. <laughs> 나 궁 오. 어? 열로 와주면 커트. <laughs> 너 일로 와. 너 일로 와 케일. 너 일로 와. 자기에게 말, 어? 자기에게 발톱 Q? <laughs> 진짜 존나 세네. <laughs> 아, 딜 개미쳤다. 안되겠다. 이거까지 간다. 나 밤끝까지 노린다. 야, 질리언 일로와. 질리언 그냥 바로 사라질 것 같은데? <laughs> 너 그거 궁 끝나면 죽는 죽일 거야. 어, 뭐야? 아, 왜 벌써 죽여? 아, 진짜 도망가 이러면, 아씨. 어우, 큰일 날 뻔했네. 돈 좀 더 벌어서 가야겠다. 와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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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밍하고 싶잖아. 와라. 미니언 먹고 싶잖아. 한 명은 올 거라고 알고 있다. 와라. 와라. 이 빅 웨이브 먹으러 와라. 그래, 와라. 넌 죽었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평타 Q? 은신? 자기에게 발톱 Q? 오, bottom 뭐야. 간다. 감당 가능해? 자기의 발톱 Q? <laughs> 점프 Q? 은신? 점프 Q? <laughs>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평타? 자기의 발톱 Q? 은신? 한 번 더 은신? 점프 Q? <laughs> 점프 플래시 Q? <laughs> 너 일로와 트위치. 음, 자기에게 발톱 Q? 평타. <laughs> 아, 재밌다 재밌다 아, 재밌다. 집가 집가. 분노 영역사. 현재 물관 수치 뚫었다. 구십구. 일로와.
Q! 아 이런 점프! 아 이런 젠장! 아 점프! 아 젠장!
적을
아 일로와! 가지마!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사이온도 자기의 발톱이었네.
더블 킬.
얘들아 혼날 시간, 혼날 시간이에요. 어! 근데 이거 사실 내가 들어가서 궁 키고 평타 한방, 궁 키고 평타 한방, 궁 키고 평타 한방, 점프하고 평타 한방 하면 끝나는 건데? 보여줘요? 바로 끝내는 거? 얘를 그냥 삭제고 평타 한방, 얘도 삭제고 얘도 한 컷, 평타 한방, 평타 한방, 평타 한방, 평타 한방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트위치 나왔다. 여기 있지롱. <laughs> 요건 몰랐지. <laughs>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이스. 역시 카직스 우르프에서 빛을 발하는구나. 호호호호호호. 아 아깝다. 아 아깝다. 근데 연애가 이기겠네. 아, 지지. 나이스.